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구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죽도, 이 다케시마는 일본의 고유영토다. 여러분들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평소에 맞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죽도 다케시마는 동해에는 보이지 않는다. 이게 제 주장입니다. 일본이 말하는 다케시마는 상상 속의 섬일 뿐이다. 독도는 대한민국 최고의 자존심입니다. 그런데도 일본은 중학교 학습지도 요령서와 그리고 일본 국방백서에 이어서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죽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다. 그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이 자유경제원장을 할 때 이공삼이라는 이 잡지를 만들었는데 그때 독도 특집을 한번 꾸민 적이 있습니다. 독도에 관해서 모든 자료를 다 정리를 해보자. 그러니까 정말 많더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독도는 있지만 죽도는 없다. 그런데 독도는 있지만 죽도는 없다 이렇게 말하며 일본이 저런 주장을 모른 채 해야 하는 겁니까? 일본 문부과학성이 이십팔 일 검정심사를 통과했다고 발표한 초등학교 교과서 이 아홉 종류, 아홉 종을 보면 독도를 죽도로 표기한 것 외에도 징병 강제동원 기술을 축소하는 등 역사 왜곡을 한층 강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홉 종 교과서 모두 독도를 죽도로 표기한 다음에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했고, 대다수 교과서는 한국의 불법 점거를 서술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죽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이 내년부터 쓸 교과서 아홉 종 중에서 한 종을 제외하고는 모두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표기한 지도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정확하게는 독도를 일본의 고유영토로 기술한 교과서는 여섯 종이었고 그 중에 다섯 종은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기술했습니다. 독도 문제 해결을 위해 신중히 대응해야 한다는 교과서는 한 종, 그리고 국제사회에 일본의 견해를 전달해야 한다는 교과서도 한 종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역사 왜곡도 있습니다. 바로 창씨개명, 신사참배, 징용 등은 이천십구 년과 유사하게 서술이 됐는데 두 개 출판사는 징병의 강제성을 약화하는 서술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지난번 한미일 정상회담과는 상관이 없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적어도 교과서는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을 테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역사를 더욱더 왜곡시킨다. 예컨대 징용을 설명하면서 도쿄 서적은 이천십구 년 육 학년 교과서에서 강제적으로 끌려와서 이렇게 기술했던 것을 이번에는 검증을 통과한 교과서를 보면 강제적으로 동원돼 이렇게 기술했습니다. 끌려왔다는 표현을 동원됐다라고 슬쩍 바꾼 겁니다. 결국 일본은 윤석열 정부가 한미일 안보 공조를 위해 대승적 차원에서 양보를 한 것을 오히려 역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의 마지막 자존심을 건드려 얻는 게 무엇일까요? 자, 이 문제는 다음 기회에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십팔 일 국무회의에서 기억할 만한 윤 대통령의 메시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도훈 대변인이 밝힌 윤 대통령의 지시사항이 이렇습니다. 통일부는 앞으로 북한 퍼주기는 중단하고 북한이 핵개발을 추진하는 상황에서는 단돈 일 원도 줄 수 없다는 점을 확실하게 하라. 솔직히 문재인 정부 때 좀 많이 넘어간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까지 우리나라 부처 중에서 여성부, 통일부, 교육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권영세 이 통일부 장관에게 북한 인권 보고서 발간에 대한 보고를 받고 이같이 지시를 한 것입니다. 통일부가 지금까지 북한 퍼주기 여기 앞장을 서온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제 이런 또 줄 수 없다. 윤 대통령은 이외에도 북한 인권 실상 공개는 국가 안보에도 매우 중요하다며 국가의 정당성이 어디에 있는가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인권, 정치, 경제 등 사회적 실상을 다양한 루트로 조사를 해서 국내외에 알리는 것이 안보의 핵심적인 로드맵이다. 또 하나 윤 대통령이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다음 말로도 증명이 됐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윤 대통령은 삼월 이십사일 있었던 서해 수호의 날 행사를 언급하며 서해에서 순직한 장병 유가족의 말을 전했습니다. 유가족이, 그러니까 우리 영웅들의 유가족이 일본에게는 사과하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던 사람들이 우리 자식을 죽인 북한에 대해서는 왜 사과하라고 하지 않느냐라고 하소연을 했는데, 이런 인식이 보편적으로 확산해야 한다.
왜 일본에는 그렇게 대들면서 북한에게는 한마디 말도 하지 못하느냐, 이 얘기입니다. 이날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윤 대통령은 이제라도 북한 인권법이 실질적으로 이행돼야 할 것이라며 북한 주민의 처참한 인권 유린 실상이 국제사회에 낱낱이 드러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인권법이 제정된 지 칠 년이 경과됐지만 아직도 북한 인권재단이 출범하지 못하고 있고 지금에서야 북한 인권보고서가 출간 배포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도 인권재단은 출범하지 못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하는 민주주의 정상회의와 현재 진행 중인 유엔 인권이사회를 계기로 북한 인권 실상이 국제사회에 널리 공개되길 기대한다. 윤 대통령은 오는 이십구일과 삼십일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오 개국 정상 공동으로 제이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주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북한 김정은은 전술핵탄두 여덟 종의 사진을 공개하는 등 도발의 강도를 높였습니다. 이게 아주 재밌습니다. 핵탄두라고 딱딱딱 사진을 공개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핵탄두 여덟 종의 사진을 공개한 겁니다. 북한이 이번 전술핵탄두 실물 사진 공개를 한 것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전격 공개입니다. 핵탄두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화산 삼십일이었습니다. 뭐 무협소설에 나오는 화산파가 아니라 핵탄두 이름이 화산 삼십일입니다. 공개 방법도 아주 교묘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이 핵무기 병기화 사업을 지도했다고 보도를 하며 최소 열 기 이상의 화산 삼십일이 식별되는 사진을 공개한 것입니다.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이 공개한 전술 핵탄두의 진위 여부와 재원에 대한 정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과연 그것이 핵탄두가 맞을까? 아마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 그게 벌겋게 되어 있는 머리가 큰 그것이 핵탄두가 맞는가? 그걸 지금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조선중앙통신 보도에 의하면 김정은은 핵물질 생산을 확대해서 계속 핵무기를 생산해내는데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북한이 파키스탄으로부터 입수를 했던 이 피투형 원심분리기를 동원해서 고농축 우라늄을 확보하라는 지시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제는 사실 핵 전문가들도 잘 모르는 문제입니다. 이 북한이 피투형 원심분리기를 가지고 있는 것은 김정일 시대 때 북한이 파키스탄에 미사일을 제공을 해주고 대신 원심분리기를 받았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생산하는 우라늄을 이 원심분리기를 동원해서 고농축을 시키는 겁니다. 보통은 십팔 킬로그램 정도로 이십 킬로톤 정도의 우라늄 탄을 만듭니다. 그게 표준 전술 핵입니다. 북한의 그 전술 핵무기, 그러니까 오늘 밝혀진 화산 삼십일 이 전술 핵무기를 얼마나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는 그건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전문가는 적어도 오십 개 이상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 화산 삼십일 전술 핵탄두가 실제의 경우에 실전에 다각도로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북한은 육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가 있습니다. 불과 작년 초까지는 삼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라고 했는데 이번엔 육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로 바뀌었습니다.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인 잠수정, 일종의 어뢰죠, 해일, 그리고 순항미사일이 화살 일, 화살 이, 그리고 탄도미사일인 케이엔 이십삼, 이것이 이제 북한판 이스칸데르입니다. 그리고 케이엔 이십삼 비, 그리고 케이엔 이십사, 신형 전술 유도 무기 등 최소 여덟 종의 미사일에 장착이 가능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이 삼월 이십칠일 핵무기 병기화 사업을 지도했다면서 각종 미사일과 함께 이 전술 핵탄두를 살펴보는 모습을 보도를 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핵탄두를 공개를 한 겁니다. 일종의 공갈용이라고 할까요? 그 사진에는 핵탄두 일련 번호뿐 아니라 핵탄두 설명문까지 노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 사진에는 모두 열 개 정도의 탄두가 식별됩니다. 솔직히 이런 사진들은 핵무력을 과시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특히 북한은 김정은이 전술핵탄두 화산 삼십일을 시찰하는 사진을 여러 공개를 했죠. 사진에는 이 김정은 뒤편 벽에 걸린 설명 액자에 화산 삼십일 장착 핵탄두들, 또 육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 핵탄두, 화성포 십일 시옷형 핵탄두, 또 화성포 십일 니은형 핵탄두, 또 화살 이형 핵탄두, 이런 등등의 문구가 쓰인 것이 식별됐습니다. 옆으로 쫙 되어 있는데 뭐 보면 훤히 그렇게 보이죠.
화산 삼십일 장착 핵탄두들이라는 제목의 설명 액자에는 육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 그리고 무인 잠수정, 이 의뢰죠. 무인 잠수정인 해일, 또 순항미사일인 화살 일, 화살 이, 그리고 탄도미사일인 케이엔 이십삼, 이게 북한판 이스칸데르입니다. 그리고 케이엔 이십삼 비, 케이엔 이십사, 신형 전술 유도 무기 등 여덟 종의 미사일이 나열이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이 같은 미사일에 전술 핵탄두 화산 삼십일을 장착해서 쏠 수 있다는 일종의 공갈 주장입니다. 어쨌든 북한은 최근 우라늄탄을 초대형 방사포 등 다양한 무기체계에 탑재할 수 있게 탄두를 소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탄두 소형화는 확실합니다. 고도화, 소형화. 다시 말해서 북한의 핵무기가 대한민국의 실제적인 위협이 된 겁니다. 그 점을 과시하기 위해서 김정은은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가 동해에서 연합훈련을 한 뒤에 이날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을 하자 나도 핵무기가 있다 하는 자신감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날 북한의 핵무기 병기화 사업 지도에는 핵개발 총책인 홍승무 당중앙위 제일 부부장을 비롯한 군수공업부 일꾼들이 참여했습니다. 어쨌든 이 북한의 핵, 이걸 과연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앞으로 대한민국이 고민해야 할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문제 짚겠습니다. 어제 영장실질심사를 했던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기술 대표의 측근 김모란 자가 있죠. 그 김모란 자의 구속영장은 기각이 됐습니다. 과거 김병량 시장의 수행비서 김모. 김모는 백현동 개발 비리에 연루되어 삼십오억을 받아 챙겼다는, 그걸 꿀꺽했다는 이 알선 수재 혐의를 받고 있는데, 정작 관심을 끈 것은 이재명이 검사 사칭 사건에 관해서 위증을 교사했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이틀 전 하루 종일 이 문제로 인터넷판이 뜨거웠죠. 그런데 그 영장 청구서에서 검찰이 백현동 개발사업 특혜 의혹을 이재명 성남시의 토건 비리로 규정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제 동아일보가 그걸 크게 보도를 했더군요. 동아일보가 보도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일부의 이 사건 구속영장 청구서 중에 구속 필요성 부분에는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백현동 사건은 유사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여러 특혜가 있다. 이재명 성남시가 인허가권 등 공적 권한을 행사해서 민간 사업자에게 특혜를 제공하고 개발 이익을 취득하게 한 전형적인 권력형 토건비리 사건이다.
검찰은 이미 대장동 개발사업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 구속영장에서 대장동 사업을 지방권력과 민간이 유착해서 천문학적 개발이익을 나눠 가진 지역 토착 비리로 규정을 한 바가 있죠. 다시 말하자면 검찰은 백현동 개발비리 사건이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과 동일한 구조, 즉 지방권력의 사유화로 민간업자들과 유착된 지역 토착 비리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백현동 개발비리 의혹 수사가 진연이 되면 검찰은 다시 이재명에 대해 출석을 요구할 것입니다. 배임죄의 최종 책임자라는 의미입니다. 백현동 역시 배임죄. 검찰은 김모의 소개를 받고 이천십삼 년 백현동 민간사업자를 만난 김인섭이 백현동 사업 일가를 해결하고 배당 이익을 받기로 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 디벨로퍼 정모라는 사람, 그 사람 민간업자죠. 그걸 김인섭이 만나서 배당 이익을 받기로 한 것으로 본다. 로비를 해주는 대가다. 이 얘기입니다. 또 이천십오 년 사월 김인섭이 다른 형사사건으로 구속이 되자 이 김모가 김인섭을 면회를 하며 대관 업무, 그러니까 성남시를 대상으로 하는 일종의 로비 업무를 대신했다는 것이 검찰의 시각입니다. 말하자면 이천육 년 이재명의 선대본부장을 지낸 로비스트 김인섭을 대신한 자가 김병량의 수행비서 출신인 로비스트 김모입니다. 검찰은 김인섭과 김모가 공모를 해서 민간 사업자로부터, 그러니까 아시아 디벨로퍼 정모로부터 칠십억 원을 약속받은 뒤에 그 중에 삼십오억 원을 받은 것으로 파악을 하고 관련 내용을 구속영장 청구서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또 검찰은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구 년 이월 이재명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 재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김모가 증인으로 나와 위증을 했다는 혐의도 구속영장 청구서에 적시했습니다. 이재명이 김모에게 증언을 해달라며 여러 차례 전화해서 결국 김모가 이재명에게 유리한 허위 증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이재명과 김모 사이의 통화 녹음 파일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기자들이 만나 위증교사 의혹에 대해 질문을 하자 검찰대로 소설을 쓴다고 공격했습니다. 또 다른 신작 소설을 시작하는 모양인데 그래도 기초적인 사실은 좀 확인하는 게 좋겠다.
글쎄요, 기초적인 사실이 틀린 게 뭐가 있습니까? 어쨌든 법원은 이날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기각 사유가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렇습니다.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는 점, 압수수색으로 객관적인 증거는 어느 정도 확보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점, 실거주지가 파악된 점 등에 비추어 현 단계에서는 구속의 사유 및 필요성에 대한 사유가 다소 부족하다. 자, 이번에도 대장동 게이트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제 이십팔 일 열린 김용 재판에서 대장동 일당인 남욱의 아주 의미 있는 증언이 하나 나왔습니다. 남욱이 이천이십일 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유동규로부터 이재명의 대선 경선자금 명목으로 이십억 원을 요구받았다고 증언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남욱은 자신이 십오억 원까지는 해보겠다고 했다, 이렇게 답했다고 말했습니다. 남욱은 유동규가 자신에게서 경선자금을 받아 김용에게 전달하기로 했다면서 유동규가 김용을 이재명의 조직부장이라고 소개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남욱의 이런 증언은 김용에 대한 검찰의 공소장 내용과 똑같습니다. 특히 유동규가 자금 이십억 원을 요구하면서 당시 자신이 염두에 둔 안양시 박달동 탄약고 이전과 부동산 신탁회사 설립 관련 도움을 약속했다고도 진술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이 유동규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도와줄 수 있다고 한 것인지를 묻자 남욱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렇다. 제가 물어보니 도와줄 수 있다고 했다. 뒤에 덧붙인 남욱의 말이 참 기가 막힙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시면 도와주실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이런 대가로 이십억, 십오억을 해드리겠다고 직접적으로 얘기한 사실은 없지만 내심 도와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남욱은 또 김용이 이천이십일 년 유원홀딩스 사무실에서 유동규를 만나 일억 원을 받아간 정황에 대해서도 진술했습니다. 김용이 들어갈 때 빈손으로 들어가고 나갈 때 회색 꽃무늬가 있는 쇼핑백을 들고 가는 것을 봤다. 현대백화점 쇼핑백으로 기억한다. 그래서 돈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다. 이 부분은 정민용의 증언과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남욱은 당시 또 다른 대장동 일당 변호사 정민용과 함께, 그러니까 자신의 서강대 후배죠. 정민용과 함께 사무실 옆 흡연실에 앉아 유리벽을 통해 이런 상황을 지켜봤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용이 왔다가 가방을 들고 가는 그 모습을 봤다. 그걸 설명을 한 겁니다. 지난 공판에서 정민용은 남욱의 측근 이모에게서 일억 원을 건네받은 뒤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 또는 오월 초순께 유원홀딩스 사무실로 가져가 유동규에게 건넸다며 이 돈이 김용이 다녀간 뒤에 사라졌다고 진술했습니다. 남욱은 이 쇼핑백에 든 돈에 대해서 제가 드린 경선자금과는 별개 자금이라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줬다는 현금 일억 원 중에 일부인 것으로 안다. 남욱은 김용이 그 돈을 가지고 나가는 장면을 본 게 제가 경선자금을 드리게 되는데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면서 다 저렇게 실제로 돈이 오가고 있구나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남욱은 또 이천십사 년 유월 김만배를 통해 김용을 처음 소개받았다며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남욱은 당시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선에 성공한 지방선거일 저녁 김용을 처음 만났고 김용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다시 검찰은 정인은 당시 김용도 정인의 선거 지원 사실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나라고 묻자 남욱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말하자면 이재명의 지방선거 대선 등 선거 과정에서 대장동 일당은 정치자금을 공급을 했고 김용 등은 이를 받아서 사용을 한 것입니다. 과연 이재명은 김용, 정진상이 벌인 이런 범죄를 전혀 몰랐을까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대장동 개발에서 일어난 배임 행위가 자신이 전혀 관여하지 않은 유동규의 범죄 행위로 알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사람은 누구나 일말의 양심은 있다고 믿습니다. 일말의 양심 말입니다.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솔직히 검수완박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법은 민형배의 위장탈당으로 안건조정위를 무사 통과하지 않았다면 절대 문재인이 임기 안에 국회를 통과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쪼개기 국회라는 위법, 편법 회계가 필리버스터를 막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편법 회계가 없었다면 역시 민주당과 문재인은 어찌할 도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 임기 안에는 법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 년 전 민주당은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대한민국 형사사법의 틀을 헝클어 놓았습니다. 과연 역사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한 말씀 드릴까요? 앞으로 이, 삼 년 뒤에 헌법재판소에 보수 쪽 재판관이 다수가 된다면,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때 수사의 주체는 검사라는 불문헌법을 인정해서 지금의 검수완박법이 위헌이라는 결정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것이 정의를 찾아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역사 앞에서 우리 모두 겸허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김재원, 다들 알고 계시죠? 국민의힘 최고위원입니다. 김재원이 이번에는 전광훈 목사의 우파 통일이라는 아주 희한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것도 미국에서 한 발언입니다. 그는 삼월 이십오일 미국에서 한 강연에 참석해서 그런 발언을 한 겁니다. 전광훈이 우파 진영을 천하통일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저는 몇 년 전 개인적으로 전광훈을 잠깐 만난 사실이 있는데 그때 저녁밥을 먹은 뒤로 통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광훈이 언제 우파 통일의 위협을 이룬 것입니까? 그러고 보니 우파가 무슨 천하 통일이 돼야만 할 그런 이념의 집단이었습니까? 그런 게 우파였던가요? 어떻든 이 발언으로 당 안팎이 시끄럽자 당대표 김기현 의원이 이십팔 일 김재원에게 직접 경고 메시지를 냈습니다. 국민께서 당 구성원의 언행을 엄중하게 지켜보고 있다. 혹시 민심에 어긋나는 발언이나 행동이 아닌지 신중을 기해야 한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제명을 요구했습니다. 한두 번 하는 실언도 아니고 실언이 일상화된 사람이다. 총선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그냥 제명하라. 결국 김재원이 전광훈을 죽이고 있습니다. 자신만 죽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과연 그분들의 철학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게 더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